239번이요. 오른쪽 그림과 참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인 정사각형 ABCD가 있다. 두 변 AB, AD의 중점을 각각 M과 N이라고 했을 때요. 색칠한 두 직사각형의 넓이 합을 나타낸 것은 얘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색칠한 부분은 일단 큰 직사각형, 아니 큰 변의 길이가, 큰 변의 길이 자체가 뭐니? 아, 이게 중점이구나. MN이 각 변의 중점이네요. 그쵸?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절반에 해당되는 게 AN이다. 그치? AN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얘는 길이가 이렇게 똑같으니까요. 뭐라고 할 수 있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 그래서 MN의 길이는 2 곱하기 루트 2를 하면 이게 MN의 길이가 되겠다. 변의 길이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한 변 뭐라고 그래? 그 여기 조그만 삼각형의 빗변에 해당되는 얘는요, 루트 2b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문제는 높이지. 높이를 어떻게 구할까? 높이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루트 2b를 어디서 빼? 얘에서부터 빼면 되겠죠. 그럼 요 길이 두 칸이 나오겠지? 그래서 2분의 a 플러스 b 루트 2 빼기 루트 2b를 해서 전체를 2분의 1로 곱하면 여기는 조그만 한 칸 높이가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요, 얘 곱하기 얘랑 얘를 곱하고 얘랑 얘를 곱하고 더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문제가 좀 복잡하죠. 그러나 막상 계산하면 별로 안 복잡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한 번 곱한 것은 2분의 a 플러스 b 루트 2 곱하기 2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한 것은 조금 나중에 더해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 근데 같은 부분이 있으니까 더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얘로, 아니 더한다. 얘로 묶어주면 되겠지. 2분의 1 이랑 얘 더해서 가로 쓰면 되겠다. 그럼 얘는 합차 공식 쓰면 되겠네요. 합차 공식을 쓰면 얘 제곱 그래서 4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곱하기 2 마이너스 2 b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계산하면 얘랑 얘랑 나눠지죠. 2인데 얘가 다시 있어. 그래서 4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생긴다. 근데 얘는 통분해서 올려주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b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므로 얘는 a제곱 플러스 2ab 마이너스 3b의 제곱 4분의 이렇게 나온다. 얘 인수분해가 되죠. a 마이너스 3b a 플러스 b 4 이렇게 나온다. 뭐 답이 안 써있어. 몇 번이지? 같은 게 있나? 인수분해 잘못했나? 잘못했네요. 양수, 음수네. A 플러스 3b, A 마이너스 b 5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